네, 오랜 시간 앉아서 근무하는 우리 회원님들 목 어깨 등 많이 뻐근하시죠? 의자에 앉아서 목 어깨 등을 풀 수 있는 동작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두 손 깍지 껴주시고 손바닥 앞쪽으로 밀어내며 내 척추 등 동그랗게 한번 만들어 보시고 내쉬며 가슴을 천장으로 활짝 열어주십니다. 척추를 다시 동그랗게 기지개를 켜듯 가슴 열어서 위쪽으로. 다시 세 번째, 내 등을 말아주시며 손바닥 앞쪽으로 밀어냈다가 천장 위쪽으로 보내주시고 다시 두 번 더 내쉬며 한 번 더 내쉬며 후. 자, 가슴 위쪽으로 쭉 올린 상태에서 우리 시선 정면 바라보시고 옆구리 한번 쭉 늘리면서 손바닥을 우측 위쪽으로 밀어주실게요. 다시 돌아오고 내쉬며 후 쭉 한번 기지개를 켜듯이 돌아오겠습니다. 손 이제 차렷으로 내려주시고 이번에는 왼손을 머리 뒤에 살짝 얹어주시고 오른손은 우리 의자에다가 터치해주시고 오른손끝 바닥 쪽으로 쓸어내며 옆으로 쭉 한번 넘겨볼게요. 왼쪽 옆구리가 늘어납니다. 다시 돌아오고 둘, 후. 옆으로 길게 돌아오셨다가 세 번째 후. 이거 다섯 번 진행할게요. 돌아오고 내쉬며 넷, 제자리 한 번 더 다섯 후. 넘어갔으면 우리 왼손을 쭉 한번 뻗어 보실까요? 하나, 둘, 셋. 다시 몸통 일으켜 주시고, 자, 이번에는 똑같은 동작인데요. 뒤쪽에 있는 어, 다리를 잡아주실 거고 그 방향을 향해서 옆으로 쭉 넘겨 보실게요. 사선 뒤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둘, 후. 마시고 셋, 마시고 넷, 마시고 한 번 더 다섯. 다시 일어나서 이번에는 앞쪽에 의자 다리를 잡아주실 거고 몸통을 살짝 돌린 다음에 그 방향 그대로 앞쪽 사선으로 넘겨주실 거예요. 다시 돌아왔다가 내쉬며 둘, 마시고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한 번 더 다섯. 네, 제자리 돌아와서 반대쪽으로 손 한번 바꿔보실게요. 오른손을 머리 뒤에 터치하시고 왼손 가운데 두시며 손끝을 바닥면으로 찔러내면서 옆구리를 스트레치. 다시 돌아왔다가 내쉬며 둘, 다시 일어나고 셋, 제자리, 넷, 제자리 한 번 더, 다섯. 자, 삼 초 기다리면서 손끝을 쭉 뻗어주실까요? 하나, 둘, 셋, 넷. 일어나셨으면 다시 손바닥 머리 위에 터치해 주시고 쪽에 있는 다리를 잡아주실 거고요. 넘어갑니다. 후. 네, 가슴 앞쪽 복부 근육까지도 스트레치해 주실 거예요. 다시 둘, 마시며 일으키고 내쉬며 셋, 마시고 내쉬며 넷, 한 번 더, 다섯. 네, 일어났다가 이번에는 앞쪽으로, 자, 앞쪽 사선으로 내려가겠습니다. 하나, 둘, 가슴을 약간 천장 쪽을 보여주세요. 셋, 넷, 한 번 더, 다섯. 네, 제자리 돌아와서 손을 차렷으로 내려놓겠습니다. 자, 우리 어깨에 손을 올려놓고요. 팔꿈치를 살짝 바깥쪽으로 돌리면서 어깨 그리고 팔을 회전시켜 볼게요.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또 반대, 뒤에서 앞쪽으로 넘겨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이번에는 몸통을 회전하는 걸 한번 해보실게요. 왼손 머리 뒤에 두시고, 자, 오른손으로는 뒤쪽에 있는 의자를 잡아주시고, 자, 손바닥으로 살짝 의자를 당기면서 내 몸을 오른쪽으로 회전시킬게요. 다시 돌아오고 내쉬며 둘, 이때 손바닥으로 살짝 의자를 눌러내면서 내 몸의 회전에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한 번 더, 셋, 후. 제자리 돌아오시고 반대도 도-, 똑같이 해볼게요. 자, 의자 뒤쪽을 살짝 잡아주실 거고 가슴을 반대쪽으로 돌려줍니다. 마시고 손바닥으로 의자를 살짝 저항을 해서 마시고 한 번 더, 셋. 네, 제자리 돌아오실게요. 자, 이번에는 목 어깨가 시원해지는 곳에 마사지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리 옆쪽에 보면 여기 눈 옆에 관자놀이 있죠? 이 부분을 살짝 가운데 손가락으로 살짝 눌러주실 거예요. 쭉. 자, 눌러주시면서 자, 관자놀이를 바깥쪽으로 살짝 원을 그리듯이 지그시 눌러볼게요. 둘, 셋, 넷, 다섯. 머리가 시원해지는 게 느껴집니다. 이번에는 목 뒤에 손을 얹어서요. 목 뒤를 살짝 풀어주실 건데, 자, 우리 목 위에 보면 헤어라인이 시작되는 부분이 있죠. 그 부분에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해서 살짝 넣어주실 거고, 자, 목에서부터 후두부를 위의 방향으로 쭉 올려주면서 살짝 목을 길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눌러줍니다. 다시 한 번 더 아래에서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 한 번 더 아래에서 위쪽으로 쭉 올려주시고, 뒷목이 시원해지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둘, 마지막 한 번 더 쭉 눌러주실게요. 네.